안녕하세요. LUCY PARK 루시예요. 벌써 이제 완연한 가을이 됐죠, 여러분. 이제 가을이 됐으니까 가을맞이 쇼핑들을 시작할 타이밍이 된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중에서도 립스틱은 뭐 사지? 이런 거 되게 고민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저처럼 웜톤이신 분들이라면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는 다섯 가지 립스틱을 좀 참고해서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같이 시작해볼까요? 일단 가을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톤이 여러분은 어떤 색인가요? 저는 누드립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요. 가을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눈이나 이런 블러셔에 포인트를 줬을 때 입술을 조금 톤 다운 시켜주는 그런 색깔이기도 해서 되게 활용도가 높은 색깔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립은 바로 이겁니다. 에스쁘아 모디스트 색상이에요. 이 색깔 되게 예쁘죠? 그 누드 색상 중에서도 톤 다운된 오렌지기랑 베이지기랑 섞여가지고 되게 차분해 보이는 색깔이고, 그리고 룩에 따라서 조금 빈티지하게 연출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느낌이, 바를 때 느낌이 정말 좋아요. 처음부터 이거는 착 밀착되면서 발리는데 캐시미어 같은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 립스틱 바르는 스킬이 따로 있지 않아도 누구나 바르기 쉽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계선 같은 데도 막 이렇게 번지거나 해도 별로 티도 안 나고 입술 모양이 자연스럽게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용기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닫을 때 이렇게 딱 자석처럼 딱 닫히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웜톤 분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러브 쓰리씨 제품이에요. 저는 쓰리씨 화장품 되게 좋아하면서 쓰고 있어요. 음, 그 이유가 이렇게 키치한 이런 케이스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시중에서 잘 볼 수 없는 그런 색상을 잘 뽑아내는 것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들어서 잘 쓰고 있죠. 이거는 딱 열면 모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보통 립스틱은 바르기 쉬우라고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나오는 점이 너무 귀여웠어요. 보통 가을 립 하면 되게 매트하고 벨벳 같고 이런 질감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건 되게 글로시해서 따로 립밤을 바를 필요 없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촉촉해지고 색상도 이렇게 발색이 잘 돼서 이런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 중에서도 이거는 허니듀 색상인데 이건 살짝 형광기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잘못 바르면 조금 더 까매 보일 수도 있고 좀 얼굴이 어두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음, 저는 오히려 그 태닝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바르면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머리를 까맣게 염색을 했잖아요. 까만 머리와 그리고 조금 노출이 있다던가 조금 섹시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이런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색상은 무조건 쿨 톤보다는 웜 톤이신 분들이 발라야 잘 어울리는 색상이에요. 패키지도 너무 귀엽죠? 이 거울하고 이거랑 같이 데려왔는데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맨날 맨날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제형이 촉촉해서 입술을 조금 도톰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요즘 많이 나오는 벨벳, 매트 이런 제형에 조금 질리신 분이라면 이런 글로시한 립스틱을 가끔 발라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세 번째 저의 추천 립스틱은 바로 짜잔! 국민 웜톤 립스틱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맥칠리죠. 맥칠리 저 두 통째 지금 구입해서 쓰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저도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을이 되면 무조건 찾게 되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정말 이거는 바르는 순간 얼굴이 딱 밝아 보이고 내 이목구비가 여기 있다 이런 거를 딱 보여주는 색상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음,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괜찮은 레드 립스틱이에요. 레드긴 레드인데 톤 다운이 아주 살짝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살짝 벽돌색 같기도 하고, 특히 이거는 동양 사람 얼굴에 잘 맞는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질감도 너무 촉촉하지도 너무 매트하지도 않은 그런 딱 중간 제형이에요. 그래서 지속력도 꽤 있는 편이고 그렇다고 막 이렇게 각질 부각되거나 그런 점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지워지면서도 되게 예쁘게 무너지더라고요. 서서히 연해지면서. 그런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의 네 번째 추천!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보여드릴 게 두 가지가 남았는데 그 두 가지는 모두 완전 초신상 제품이에요. 저도 쓴 지 얼마 안 된, 근데 그 신상 제품들 중에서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라서 오늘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클리오 제품이고 스틸레토 힐 있잖아요. 그걸 모티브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찔하게 이렇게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스틸레토 힐의 모습을 형상화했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용기도 살짝 특이한데 여기 이렇게 딸깍 누르면 얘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본통도 다른 제품에 비해 이 경사가 많이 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많이 뾰족해서 이 틈새까지도 이렇게 한 번에 바를 수 있게 나온 그런 제품이에요. 그럼 같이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고른 색상은 로지 우드 색상이에요. 이거는 제가 평소에 막 즐겨 바른 색상이 아니었는데 테스트해보고 딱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보랏빛, 자주빛 그런 색상이 나요. 보통 푸른빛이 돌면 그 쿨 톤에만 잘 어울리고 웜 톤에는 안 어울리는 색상이다 해서 조금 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도 그래서 원래 퍼플 이런 색상은 잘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색상이 되게 빈티지예요. 그래서 살짝 빈티지 드레스 같은 거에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뭔가 복고 그런 룩을 연출할 때 되게 엣지 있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를 때 느낌이 정말 좋아요. 솔직히 예전에 나온 매드매트 이런 립스틱도 있었잖아요. 그거는 저는 너무 매트해서 저는 입술에 각질이 많은 편이어서 그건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점을 다 개선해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이번에 립스틱 아주 다른 분들 평도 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퍼플 립을 피하던 분들도 다 좋아할 것 같은 색상이고 굉장히 차분해 보이고 지적해 보이고 우아해 보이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 이거 바르는 날은 저도 모르게 행동이 조금 조신해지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헤라 루즈홀릭 샤인 제품이에요. 요즘 되게 티비에 광고 많이 하잖아요. 전지현님이 나와서 느낌있게 딱 립스틱을 딱 바르는 그 장면 다들 보셨을 텐데요. 저는 그 메인 색상들 말고 다른 색상을 골라왔어요. 이거는 블랙 로즈 색상이고 이런 색상은 제가 데일리로 평소에 즐겨 바르는 색상은 아니에요. 되게 색다른 분위기 연출하고 싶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바른 립스틱들은 다 풀 립으로 발랐는데요. 어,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풀 립으로 했을 때랑 그라데이션 했을 때랑 느낌이 되게 달라요. 그냥 그라데이션 했을 때는 이게 살짝 핑크빛이 돌아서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전 오늘 왠지 도시 여성으로 보이고 싶어서 <laughs> 좀 풀 립으로 발라서 조금 센 느낌을 연출했어요. 완전 다크한 버건디 색상이고 살짝 보시면 이렇게 퍼플기도 살짝 돌죠? 가을에도 이제 여러분 트렌치코트도 자주 입고 음, 뭐 테일러 코트도 자주 입고 할 텐데 그런 코트 입었을 때 정말 잘 어울릴 만한 색상이에요.
아니면 직장이나 아니면 어디 미팅에서 조금 정확하고 신뢰감 있는 정보를 줘야 된다 할 때 이런 립스틱 바르면 조금 더 확실한 인상으로 보여서 그런 미팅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가을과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들인데 어느 하나 비슷한 것도 없는 그런 색상들이라서 저처럼 피부가 조금 어둡고 웜톤이신 분들, 그리고 이제 막 쇼핑을 가셔야겠다라는 분들 있으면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루시파크에 또 놀러오세요, 여러분. 안녕!